야, 뭐야 이거? 야, 야, 야.
폴센터로.
오. 넘겨주는 거잖아.
사진이 보이는 거야?
어, 왜 그러는 거야?
아, 목이 너무 아파 죽을 것 같아.
답에 불러줘.
그러네, 보냈네?
5 5 I? 뭐야? 4번 3.
같이 해.
아, 그래?
6에 6번에 1번, 7번에 2번. 제발. 16이 왜 4번이? 어딨어?
입이 사라졌다고.
<laughs> 주댕이가 없어.
아, 진짜.
우리가 먼저 할게.
알겠다.
알았어, 알았어. 안 나왔을 것 같아.
오, 개 잘생겼어.
아니, 됐어?
아, 기다려봐. 두 개네? 밑에 떼봐. 239번 드릴게요. 어, 뭐야? 야, 개 잘생김. 우선 희승이고.
어? 야, 미쳤는데?
개 잘생김, 저거.
야, 미쳐.
개 잘생김. 이거 제이크 아니야?
야, 뭐야, 이거. 야, 야, 야.
권희승인가?
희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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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희승.
개 잘생김. 이게 진짜 잘생김.
야, 이런 고능한 포카를.
아니, 성훈 레전드인데?
야, 이거 개 잘생겼어. 나 이거.
잘생겼어?
야, 야, 대박, 대박, 대박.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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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대박, 대박, 대박.
근데 연기하는 거 아니야?
야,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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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포스는 우리가 안 볼, 우리, 기다려봐, 기다려봐.
이거 찍어줘.
아, 포스는 다 똑같아. 맞아, 이거 이 포스터야. 진짜.
어딨어?
아니, 찾아봐.
아니.
아니, 제이잖아.
제일
진짜 이쁘다.
야, 쟤 넘어갔잖아, 지금.
이거 아니야?
이것도 유웃이야. 이것도 랜덤이거든.
미친 거 아니야?
야, 유웃이 풀세트로 뽑았네.
<laughs> 야, 근데 됐지?
유웃이야.
싸가지. 핀 거 싸가지. 에반데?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아야 한다. 10,000원, 10,000원 정도.
아, 우와. 누구야? 아, 왜?
니콜라스.
아, 니콜라스야?
둘 다 뽑음. 이거 확대가 나. 그죠?
오!